안녕하세요. 함께할 때 더 커지는 가치, 가치의 가치, 부동산 동행 이연정 공인중개사입니다. 동남택지개발지구 이생활권에 위치한 오늘의 상가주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에 사용 승인한 신축 건물인데요. 파격적인 매매가 십오억 칠천만 원에 의뢰가 되었습니다. 실투자금 이억 원대로 매수가 가능한 급매 상가주택인데요. 전세 수준의 같은 그 자금으로 내 소유의 건물을 보유하고 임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건물이니까요. 관심 있게 와주시기 바랍니다. 대지면적 팔십사 점 칠 평, 연면적 백육십구 점 사 평, 일 층 상가, 이 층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삼 층 투룸 한 가구, 투베이스 한 가구, 사 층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동남택지개발지구 주택은 여섯 가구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건물 관리에 있어서 매우 수월합니다. 일 층 상가는 삼십오 평 면적으로 증축공사 예정인데요. 건물 바로 앞으로 운동중학교가 위치해 있고요. 학교가 바로 앞이기 때문에 교육시설, 문구점, 간편식, 음식점 등 특정 업종의 입점 수요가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주변으로 운동초등학교, 월운천 산책로, 상업지역, 원봉공원 힐데스하임 아파트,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쾌적한 주거 환경의 동남택지개발지구 상가주택입니다. 주차는 다섯 대 가능하고요. 저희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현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앞쪽으로 계단 따라 올라가시면 저희 엘리베이터 공간 나오게 되고요. 엘리베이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 층까지 연결된 미쓰비시 팔 인승 제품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저희 옥상까지 연결된 엘리베이터 안쪽 보시겠습니다. 미쓰비시 팔 인승 제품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투룸 한 가구와 쓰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모두 임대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 투베이스 두 가구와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샘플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투룸 샘플방 하나 남은 상황이고요. 다른 호실은 임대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 저희 현관 전실 이렇게 신발장 세 칸짜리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거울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 거실 먼저 나오고 있고요. 어, 우측으로 방 보여지고 있고요. 좌측으로 방과 욕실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보시면요. 큰 창호 나져 있고요. 우물 천정으로 층고 높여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운동중학교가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티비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이제 설치할 예정이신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 방 보시면요.
아주 넓은 면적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베란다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빨래걸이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큰 창호 나져 있습니다. 아, 넓은 면적 나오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방 공간 보셨고요. 자, 가보시면요, 저희 욕실 공간 나오게 됩니다. 욕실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고 거울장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단차 시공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방 보시면요, 방 더 넓은 면적 나오고 있습니다. 창호 쪽으로 또 운동중학교가 보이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방 공간 보셨습니다. 주방 살펴보겠습니다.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시면 크게 싱크대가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하츠 제품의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싱크볼도 굉장히 크게끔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공간까지 샘플방 보셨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주인세대 단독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저희 신발장 네 칸짜리 신발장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조명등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 열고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복도 따라 쭉 들어가 보시면 거실과 주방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저희 좌측으로 보시면 문 세 개 있는데요. 어, 작은 방 두 개와 공용 욕실 나오게 됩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실과 저희 부부룸 공간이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거실 먼저 가기 전에 앞쪽부터 차근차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 공간입니다. 아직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어, 아직 공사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황이라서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창호 크게 나져 있고요. 포인트 벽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짙은 색으로 되어 있고요. 다시 나가서 저희 작은 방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들어가 보시면요, 작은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작은 방 공간 아까 면적 거의 비슷해 보이고요. 포인트 벽지로 그레이톤으로 이렇게 또 꾸며주셨습니다. 천정도 우물 천정 되어 있고요. 조명 등까지 깔끔하게 심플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작은 방 면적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작은 방까지 보셨고요. 또 옆쪽으로 위치한 저희 공용 욕실입니다. 자, 공용 욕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 거울장 크게 들어가 있고요. 저희 깔끔하게 욕실 용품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공용 욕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다시 나가서 부부룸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부룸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부부룸 공간 이렇게 환하게 되어 있고요. 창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아직 전이기 때문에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정 원형 조명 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우물 천정으로 꾸며주셨네요. 자, 침대월 보시면요. 이렇게 어, 양쪽 모두 침대월로 꾸며주셨습니다. 어느 곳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조명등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꾸며주셨습니다. 정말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 주고 있고요. 자, 부부룸 공간에서 반대편 보시면요. 또 이렇게 미닫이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미닫이 중문 들어가 보시면 저희 수납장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넓은 면적이라서요. 수납장 더 놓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 창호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미닫이 중문이 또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시스템장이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 되겠고요. 면적 또한 넓습니다. 창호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공간 또한 넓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부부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부룸 욕실 공간 보시면요. 아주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거울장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샤워 부스 설치된 저희 부부룸 공간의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복도 따라 들어가시면 안쪽으로 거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창호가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다각형 모양으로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요. 천정부터 저희 바닥까지 창호로 이루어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개방감 정말 좋고요. 아주 환합니다. 저희 바깥쪽으로 운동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중학교 바로 앞에 위치한 저희 건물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반대편 쪽으로 저희 아트월 보시면요. 천정부터 바닥까지 높은 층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에 사다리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쪽으로 실링팬 잘 들어가 있고요.
멋진 조명 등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천정 쪽 보시면요, 매립 등과 함께 또 이렇게 창호가 들어가 있어서요, 더욱더 채광 효과가 좋겠습니다. 자, 저희 반대편 쪽 보시면요, 또 하나의 창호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세로로 길쭉한 모양으로 픽스창이 들어가 있어서요, 아주 환하고 깔끔한 저희 주인 세대 거실 모습이었습니다. 거실 쪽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저희 거실과 주방 대면형 구조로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조명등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자리 조명등 같고요. 옆쪽으로도 픽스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환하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어, 아주 멋스러운 조명등이 더 밝혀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어, 조리공간 아주 널찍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짙은색 하부장 짜여 주셨고요. 위쪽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맞춰주셨습니다. 한샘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저희 인덕션 한샘 제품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 후드 들어가 있고요. 아주 깔끔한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보시면 목공 템버보드 활용해 주셨고요. 또 매립 조명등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 쪽 보시면 냉장고 두 개 들어갈 프레임 짜여져 있고요. 안쪽으로 다용도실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도 면적 널찍합니다. 널찍한 면적에 저희 보조 주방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싱크대 보시면요, 하부장 세 칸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 한샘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한샘 인덕션 이 구짜리 마련되어 있고, 그 앞쪽으로 환기 창호도 잘 들어가 있는 저희 다용도실 모습이었고요. 앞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요. 조명등이 너무 멋스럽습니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창호가 정말 위에서부터 아래쪽까지 시원시원하게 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거실과 주방 살펴보셨고요. 옥탑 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조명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옥탑 공간 현관 옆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계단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공 계단 활용해 주셨고요. 계단 따라 올라가 보시면요, 저희 옥탑 공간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여닫이 중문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옥탑 공간으로 올라왔습니다. 창호 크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천정까지 서서 다닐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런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요, 안쪽으로 길쭉하게 들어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게끔 마련된 것 같고요. 들어가시면 또 이렇게 공간 나오는 구조로 된 옥탑 공간이었습니다.
자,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옥상 공간까지 오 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연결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씨씨티비 모니터 옥상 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 공간까지 저희 이렇게 살펴보셨습니다. 아까 보셨던 옥탑방 공간 나오게 되고요. 원동 중학교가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옥상 공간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수익률 분석 알아보겠습니다. 매매가 십오억 칠천만 원에 의뢰가 되었고요. 대출 팔억 삼천만 원 승계 가능하십니다. 샘플방 투룸 월세 활용하시고요. 주인세대 월세 활용하신다면 보증금은 사억 원, 월수익은 육백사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은 삼억 사천만 원, 수익률은 구 점 일 퍼센트 나오는데요. 매매가 추가 절충 시 실투자금 이억 원대로 가능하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실거주하셔도 삼억 원대로 가능한 오늘의 건물 되겠습니다. 전 호실을 월세 활용하신다면 칠백사십오만 원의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주택입니다. 청주 전 지역 매물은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니즈에 맞는 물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